오늘 운동은 벤치프레스, 풀업 이렇게 두 가지 했습니다. 오늘 벤치프레스는 백칠십사까지 하고 그냥 훈련 마무리했고, 풀업도 사 세트만 하고 다른 보조 운동은 하지 않았습니다. 이렇게 전체적으로 낮춰서 한 이유는 내일 모레 벤치프레스 할 때에 어, 피알을 할 생각이기 때문에 이렇게 계획하에 낮춰서 하는 겁니다. 어, 내일 오버헤드 프레스나 스쿼트도 전체적으로 약하게 할 생각이고, 스쿼트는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deloading하는 타이밍이기 때문에 어, deloading을 운이, 그 타이밍이 잘 맞게 deloading을 할 때라 deloading을 해서 어, 잘 회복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제 생각에는 내일 모레 벤치프레스의 컨디션이 백 퍼센트 안 돌아오는 걸 압니다. 하지만 미리 계획했던 때가 내일 모레, 아, 내일이기, 내일 모레이기 때문에 그때에 맞춰서 할 계획입니다. 근데 여러분들은 제가 이 부분은 상급자를 위한 스트렝스 프로그램 책에서도 말을 한 적이 있는데, 이 운동별로 다 프로그램을 다른 걸 하실 겁니다. 뭐 스-, 스쿼트는 스쿼트 프로그램 뭐 하고, 벤치는 벤치 프로그램 뭐 하고, 뭐 오버헤드 프레스는 오버헤드 프로그램, 오버헤드 프레스 다른 프로그램을 하실 텐데, 가능하면 이 날짜를 이 피알하는 타이밍이 웬만하면 일치시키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. 특히 스쿼트 같은 걸, 어, 조심해야 하는데, 이게 무슨 말이냐면 스쿼트 같은 프로그램 보통 피알을 하기 전에는 몸을 굉장히 지치게 만듭니다. 모든 프로그램이. 그렇기 때문에 그 지치게 만든 상태에서, 어, 다른 훈련들을 deloading을 가져가더라도 상, 다리가 엄청 지쳐 있으면 그 벤치프레스를 deloading 하더라도 벤치의 출력이 안 나오게 됩니다. 결국에는 우리 몸 전체가 연결돼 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. 그래서 가능하면은 여러분들은 훈련 프로그램을 계획하실 때, 어, 이런 피알하는 타이밍을 맞춰서 deloading도 같이 하고 그래서 같이 올라가실 수 있게 하는 게 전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. 모든 훈련들을 똑같이 가져갈 수는 없습니다. 운동마다 이 회복되는 것도 다르고 이 볼륨도 다르기 때문에. 그런데 가능하면은 피알 날짜를 맞춰서 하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. 그래서 저는 현재 제가 하는 스쿼트 방식이 조금 더 깁니다. 벤치프레스보다. 그래서, 어, 다음에는 벤치프레스 프로그램을 변형해서 조금 더 벤치프레스를 길게 가져가서, 어, 이 피알 타이밍을 맞춰볼 생각입니다. 여러분들도 상황에 맞게 항상 변형할 수 있도록 운동 프로그램을 그대로 따라하는 게 아니라 그걸 보고 이해를 하시는데, 아, 이런 식으로 돌아가는 거구나를 알고 나에게 맞게 잘 변형해서, 어, 적용해 보시기 바랍니다. 자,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